13강 순서 추론 문제를 제대로 맞춰놨습니다. 세 번째 문제 가시죠. 1837년 봄과 여름에 fresh from his voyage on HMS Beagle, 비글호를 탄 채로. 이 맨 앞에 있는 fresh라는 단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아마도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분사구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being이 원래 있었던 구조니까 원래대로라면 제가 이만큼을 보라색으로 쓰겠죠. 그렇지만 이제 앞에 있는 이 단어인 형용사인 fresh가 나온다는 점, 요것 때문에 따로 묶어놨습니다. Charles Darwin은 began the grand synthesis of the research. 연구의 거대한 합성. 그러니까 이걸 의역해서 봤을 때 자신들의 연구했던 것을 엄청나게 병합했거나 합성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전에 있었던 연구 사실들이 여러가 연결되겠죠. 그런 부분들을 합성하기를 시작했는데 that was to become his celebrated theory of evolution. 그것이 과거에는 어떻게 될 거였냐면 자신의 엄청난 이론인 진화론을 만들었던, 진화론을 만들게 되는 바로 그 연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Mid-July, 7월 중순, 다윈의 생각들은 were still scattered, 여전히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이게 맞지 않은 것 같고 저건 틀린 것 같고 모든 거를 통합해낼 수 있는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다라고 봐야 되겠죠. His mood one of confused feeling. 그의 감정, 그리고 헷갈리는 마음, 이렇게 의미가 될 텐데 그렇다면 여기에는 무언가가 생략된 겁니다. 앞에 문장에는 이렇게 나와 있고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그 뒤에 보면 his mood 다음에 one of confused feeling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사이에는 was라는 동사가 생략됐다고 봐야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요. 주어 동사가 두 개가 됩니다. 맞죠? 이렇게 주어 하나, 동사 하나, 주어 하나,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중간에는 다시 한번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분사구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 was가 생략됐다라고 하고 동어 반복이었기 때문에 앞에 있는 were이란 be동사가 두 번 나올 필요가 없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려면 접속사가 있었어야 해요. 그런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분사구문으로 보시겠습니다. 어쨌든 해석은 됩니다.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7월 중순 되면 다윈의 생각은 여전히 흩어져 있었고 그의 분위기, 자신의 감정은 상당히 혼동스러운 느낌의 하나였다라고 볼 수 있죠. 노트북에서 made many tentative doodles of wild notes. Doodle과 wild notes 이런 것들이 많은 상태에서 이제 amid라고 하는 거는 전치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잠정적인 글들과 아주 그 야생의 노트니까 딱 마구마구 쓴 겁니다. 이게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마치 우리의 스케치라든지 우리가 뭐 글을 쓰기 전에 브레인스토밍하는 그런 느낌의 노트가 있는 상태에서 자신의 노트북에 그는 made a simple sketch, 단순한 그림 하나를 그리게 됩니다. 근데 그것은 that was to capture at a stroke the conceptual sweep of a theory slowly forming in his mind 였던 거죠. At a stroke를 보라색으로 이렇게 묶어 보게 되면 capture, 즉 포획하다라는 타동사의 목적어를 conceptual sweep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타동사 목적어로 연결되는 것이니까 머릿속에서 수많이 그려놨던 여러 가지 노트들 속에서도 단순한 스케치를 그렸는데 이것이 갑자기 at a stroke, stroke 한번 친다는 거니까요. 개념적으로 갑자기 뭔가 떠오르는 겁니다. 이론에 대한 전체적인 것을 다 휩싸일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흡수하고 모든 거를 다 쓸어버릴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slowly forming in his mind, 자신의 마음에서 천천히 형성되는 이론이었던 것이죠. 그 그림은 was of the regular branched tree 로서 핵심적인 것, 완전 규칙적인 게 아니라 비규칙적으로 정규적이지 않고 마구마구 가지가 뻗어나가는 나무의 그림인데 intended to convey the genealogical history of plants and animals. 동물과 식물의 가계도, 아래 보면 가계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가계라고 하는 한문인데 요거는 가계도는 우리로 따지면 족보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가 누구를 낳았고 그 다음에 넷째 아들이 있었는데 넷째 아들이 누구랑 또 결혼해서 이렇게 됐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려고 썼던 이제 정기적이지 않은, 아주 똑같이 생기지 않은 불규칙한 형태의 가지를 갖고 있는 나무였는데 그게 뭐냐면 a tree of life, 생명의 나무라는 개념이었던 것이죠. 생명의 나무. As a metaphor, 하나의 비유적인 것으로서, 메타포로서 it was brilliant, 상당히 훌륭한 거였습니다. Conveying the essential notion that, that절이라는 필수적이고 핵심적인 개념을 전달하면서 그 개념은, 자, 뒤 나와 있는 that절은 동격의 that이니까 회색으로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동격은 앞에 있는 notion, 개념이라는 단어와 동의어이기 때문에 동격의 that이라고 표현해 주는 거죠. 생명체가 어디서 나왔느냐? Originated in the dim and distant past. 아주 흐릿한 그리고 distant, 멀리 있는 과거로부터 나왔다는 것이죠. 무엇을 갖고? Very unique, spontaneous events. 독특하면서도 자발적인 사건에, 그러니까 동시적이면서도 우연한 사건에 의해서 저 멀리서부터 생명체가 나왔다라는 개념을 우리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거죠.
생명의 나무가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이렇게 가계도가 이렇게 나가겠죠. 이렇게 이어지고 이렇게 이어질 겁니다. 그러다 보면 뭐 이 안에 인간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침팬지가 있을 수도 있고 등등등등의 피조물이 있을 수 있는데 결국은 이거를 볼 수 있는 사람들은 맨 마지막에 이렇게 나무 하나로 연결되고 마지막으로 귀결되는 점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게 어떻게 갈라졌을까를 생각해 보면 우연이다. 혹은 이런 진화의 과정 같은 것들도 설명할 수 있었다라고 보는 거죠. From the single common ancestor, 이러한 바로 한 명의 하나의 단수의 공통의 조상, the trunk of the life tree는 에서 the life diversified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생명체는 다양화됐습니다. By successive branchings, 바로 연속적인, 이 successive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 단어. 왜냐하면 이게 비슷하게 생긴 단어에 successful이 있죠. 이거는 성공적인이라는 뜻이 되고 위에 나와 있는 successive는 연속의라는 단어가 되니까 연속적인 branching, 가지치기, 가지를 계속 앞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에 의해서 생명이 다양화됐다. With new species splitting away from old. 또 다른 분사구문 with 목적어 ing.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ing. 그래서 새로운 종들이 오래된 거에서부터 멀리 splitting, 뭔가 쪼개져 가는 상태에서 연속적인 가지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The end of the branches, 가지의 끝은 represent extinctions like the dinosaurs and the dodo. 그 마지막에 있는 부분의 끝자리에 더 이상 무언가가 없다면 그것은 멸망 내지는 멸종을 의미하는데 그거는 공룡이나 도도새와 같은 예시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둘 수가 있겠습니다.